매일같이 쏟아지는 방대한 국제 뉴스들 속에서 솔직히 도대체 뭐가 진짜 중요하고 어떤 맥락이 숨어 있는지 파악하기 벅차실 때가 많으시죠?
네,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바로 그 정보의 홍수 속에서 여러분이 압도당하지 않게 가장 핵심적이고 놀라운 지점들만 쏙쏙 뽑아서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는 겁니다. 바로 들어갈까요?
좋습니다. 오늘 살펴볼 자료들은 정말 하나하나가 역사의 거대한 변곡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표면적인 사실을 넘어 그 이면을 짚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자료부터 빠르게 보죠. 한국 정치의 엄청난 격변인데요. 2024년 계엄령 선포 이후 탄핵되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재판 과정에서 검찰이 사형을 구형하기도 했었죠?
아, 여기서 여러분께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요. 저희는 이 사안에 대해, 아니, 특정 진영의 편을 드는 게 절대 아닙니다.
네, 오직 원본 자료에 담긴 팩트만 객관적으로 전해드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저희의 개인적 의견이나 지지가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밝힙니다. 단지 이 전례 없는 사건이 전 세계 사법 시스템에 던지는 객관적인 의미가 중요한 거니까요.
그렇죠. 차분히 분석해보자면 한 국가의 전직 지도자가 내란죄로 무기징역이라는 최고 수준의 처벌을 받았다는 건 현대 헌정사에서 지극히 이례적이고 무거운 사건입니다.
네, 한 인물의 몰락 그 이상이네요.
맞습니다. 한 국가의 민주주의적 견제와 사법 시스템이 극한의 위기 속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선례를 남기는지 보여주는 아주 명확하고 결정적인 지표가 되는 겁니다.
자, 국가 안에서 이런 엄격한 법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걸 방금 보셨다면 국제 무대에서는 전혀 다른 방식의 치열하고 서늘한 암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유럽 접종인 보고서 말씀이시죠?
네, 2024년에 사망한 푸틴의 비판자 알렉세이 나발니의 사인에 대해서 영국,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스웨덴 이렇게 5개국이 합동 정보 보고서를 냈어요. 근데 사인은 무려 독화살 개구리의 독이었습니다.
정말 놀랍고 충격적인 세부 사항이죠. 5개국 정보기관이 완전히 일치된 결론을 공식적으로 냈다는 것 자체가 외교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지닙니다.
아니, 독화살 개구리라니 진짜 비현실적이지 않나요?
특히 그런 아주 희귀한 수단이 사용되었다는 건 역설적으로 국가 단위의 치밀한 개입과 자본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강력한 메시지거든요.
그런데도 러시아 외무부는 이 결과를 전면 부인했어요. 오히려 검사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강력히 촉구했잖아요.
그게 바로 현대 첩보전의 이면입니다.
명백한 정황 앞에서도 이른바 투명성을 요구하며 국면을 전환하려는 전략이죠.
아, 단순한 진실 공방이 아니군요.
네. 서방 국가들과 러시아 간의 정보전이 수면 위로 극명하게 드러난 팽팽한 국제적 긴장 상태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무자비한 대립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시대를 초월해 하나된 존경을 받으며 떠난 인물도 있습니다. 84세로 타계한 흑인 민권 운동의 아이콘 제시 잭슨의 소식입니다.
1980년대 주요 정당 소속 흑인 최초로 대선 경선에서 승리했던 엄청난 분이죠.
맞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건 정치적 대척점에 있는 버락 오바마와 도널드 트럼프가 이례적으로 한 목소리로 찬사를 보냈다는 겁니다.
극도로 양극화된 정치판에서 정말 보기 드문 일입니다.
오바마는 우리는 그의 어깨 위에 서 있다고 했고 트럼프는 개성 있고 투지 넘치는 좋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극명하게 갈린 두 진영에서 찬사가 나오다니 대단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사건들을 하나의 큰 그림으로 연결해 줍니다.
권력자의 몰락, 치열한 국가 간 암투, 그리고 시대를 초월해 존경받는 유산이요.
네, 이 뉴스들이야말로 여러분이 세계의 흐름을 읽는데 필수적인 지식입니다. 권력이 어떻게 견제받고 국제사회의 긴장이 어떻게 작용하며 또 진정한 유산은 어떻게 역사에 남는지 통찰력 있게 보여주니까요.
오늘 짚어본 이슈들이 단순한 뉴스를 넘어 권력과 리더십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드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상으로 돌아가 스스로 고민해 보실 수 있는 도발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어떤 질문인가요?
정치적 이념과 진영을 넘어 지도자의 결정과 책임은 결국 역사의 심판대에서 각기 다른 방식으로 기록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역사에 남을 진정한 리더십과 권력의 정당성은 과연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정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질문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와 마지막 질문이 여러분의 일상에 새롭고 날카로운 시각을 열어주었길 바랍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핵심을 꿰뚫는 통찰을 얻으셨길 바랍니다.
네, 오늘의 심층 분석은 여기서 빠르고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